음, 토안 증상이라는 것은 눈이 지나치게 이렇게 크게 떠진 증상입니다. 이것은 어, 원인이 뭐냐면 눈 뜨는 근육이 안검판을 과하게 당기는 것이죠. 이럴 경우에는 눈 뜨는 근육과 안검판의 이 연결을 좀 풀어줘야 됩니다. 한마디로 어, 눈매 교정술이 과교정된 상태랑 비슷하다고 보시면 돼요. 그런데 토안에 있어서 중요한 것은 토안 쪽을 재교정해서 과교정된 상태를 풀면, 과한 이 눈 뜨는 근육의 작용을 풀면 반대쪽도 같이 안검하수 증상이 올 수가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반대쪽도 어, 토안 증상을 해결한 후에 반대쪽에 안검하수 증상이 오면 이것은 다시 재교정해야 됩니다. 일단 제가 진단해보고 더 자세한 설명을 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